안녕하세요, 점퍼입니다. 이번엔 샤빗입니다.
안녕하세요, 점퍼입니다. 자, 오늘은 shove it이라는 걸 해볼 건데요. 이 shove it은 여러분들이 어떤 거냐면, 자, 보드가 이렇게 있으면은 보드를 제자리에서 살짝 제자리 정도 되겠죠. 제자리에서 보드를 백팔십 도 이렇게 돌리는 기술입니다. 샤빗 탈 때의 발 위치는 이렇게 되죠. 중앙에 왼발은 이 트럭 볼트 바로 뒷 정도, 이 정도면 적당한 것 같습니다. 경험상. 그리고 뒷발이 중요한데요. 샤빗 탈 때 뒷발은 요 끝입니다. 앞쪽. 그래서 요 뒷발을 뒤로 이렇게 밀면서 여러분들이 백팔십 도 회전시킬 수 있는 이 강도를 여러분들이 몸에서 익혀야 합니다. 따라서 이 강도 세기가 약하다. 그러면, 아이고, 다 돌아갔네. 자, 초보자들 이렇게 돌, 반밖에 안 돌아갑니다. 그리고 또 너무 세기가 뒷발이 강해, 강하게 되면은 보드가 많이 돌죠. 따라서 여러분들이 백팔십 도 정도 돌릴 수 있는 그 세기를, 힘의 세기를 여러분들이 잘 기억을 하셔야 됩니다. 뒷발이. 자, 또 이렇게, 이렇게 발로. 자, 이제 보드가 도, 돌아가죠. 이 샤빗에, shove it하고 보드가 랜드하는 위치를 잘 기억해 보세요. 이 보드보다 한 요만큼 더. 요게 여러분들 랜딩 하신다고 생각하면 됩니다. 요 정도. 그래서 그 정도의 강도와 강세를 잘 기억했다가 이렇게 돌죠, 여러분들. 따라서 성공을 하게 되면은, 자, 이렇게 백팔십 도 딱 돌게 되죠. 이게 shove it입니다.
아재도 할 수 있습니다.
예. 연습을 하시면 됩니다.
좋아요, 구독 부탁드리겠습니다.
자, 오늘은 끝.
시청 감사합니다.
아, 힘들어.
점퍼였습니다.